룰루랄라라. 너무 행복해. 자기야, 나 샤워하고 나왔어요.
자기는 방금 씻은 얼굴이 제일 예뻐. 쌩얼 최고.
아휴, 우리는 항상 신혼 같다니깐. 자기, 너무너무 사랑해요. 와, 저 드라마 정말 막장이다. 근데 자기는 어떻게 할 거야? 저렇게 운명의 여자가 나타나면 가정 버릴 수 있을 것 같아?
나?
솔직하게 말해. 자기는 솔직한 게 매력이니까.
나는 지킬 거야, 가정을.
자기는?
자기는?
나도 가족이 제일 소중하지 그럼. 저건 드라마니까 그런 거야. 미친 거지.
그래. <laughs> 지킬 건 지켜야지.
어, 전화 왔다.
누구야?
어, 어, 알았어.
누군데?
남편인데?
뭐? 집에 온대? 그럼 빨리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괜찮아. 오늘 밤에 안 들어오려나 봐. 자기랑 술 먹고 있댄다.
뭐야, 자식. 나한테 미리 전화라도 해주지. 그럼 나도 오늘 자고 간다. 근데 이놈도 이거 어디서 바람 피우고 있는 거 아니야?
됐어, 내비둬. 가정만 지키면 되지 뭐.